아테라만의 특화 설계로 더 새롭게, 더 가치 있게 지금부터 춘천 아테라 에듀파크의 유니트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보실 건립 타입은 84A입니다. 228세대를 공급하는 84A는 4bay 판상형 구조로 채광과 통풍에 탁월한 장점이 있죠. 현재 옵션형으로 건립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리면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처음으로 만나는 현관은 모던한 컬러감으로 깔끔하고 여유로운 인상을 줍니다. 먼저 가족의 신발 수납을 위한 넉넉한 신발장이 한 면에 있고요. 자주 신는 일상화를 넣을 수 있도록 하부 수납 공간, 그리고 은은한 간접 조명까지 만나실 수 있습니다. 반대편으로는 부피 큰 일상용품을 넣어두실 수 있는 현관 창고로 시스템 선반과 가구 도어가 적용된 모습입니다. 현관 유상 옵션으로는 3연동 중문이 있습니다. 프라이버시 보호와 소음 차단에 탁월한 아이템이니 추천드릴게요. 현관을 들어와 먼저 보이는 곳은 공용 욕실입니다. 옵션으로 욕실 패키지를 적용하시면 지금처럼 센스 있고 한층 더 고급스러운 욕실을 만나실 수 있는데요. 포세린 타일로 마감한 벽과 욕조 측면 에이프런, 니켈 고급형 수전, 환기와 온풍, 제습과 드라이까지 모두 가능한 올인원 복합 환기팬, 그리고 비데일체형 양변기까지 모두 업그레이드 됩니다. 아테라를 닮은 고품격 욕실, 정말 반갑네요. 현관 앞으로는 침실 3과 침실 2가 나란히 자리합니다. 자녀의 침실로 추천하는 방으로 가족의 구성원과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효율적인 공간인데요. 침실 3에는 넉넉한 붙박이장이 기본 제공됩니다. 게다가 널찍한 전면 창호로 조망은 물론 채광과 환기 역시 우수합니다. 복도에 남는 공간도 그냥 둘 수 없죠. 수납 특화가 적용된 거 아닐까 할 정도로 춘천 아테라 에듀파크는 공간별 수납으로 한 차원 높은 여유로움을 선사합니다. 이렇게 복도 팬트리가 있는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와, 이 공간에 계절 가전 등을 넣어두시기 좋겠고요. 현관 창고와 마찬가지로 가구 도어와 시스템 선반이 모두 기본 제공으로 적용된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가족의 공용 공간인 거실과 주방으로 안내합니다. 시원하게 트인 맞통풍 구조에서 오는 개방감 느껴지시나요? 2.4m 높이의 우물 천장, 그리고 바닥 옵션으로는 더욱 시원한 공간을 연출하는 광폭 강마루로 전체를 시공하니 더욱 넓어 보입니다.
거실 패키지 옵션을 선택하시면 별도의 인테리어 없이도 지금처럼 완성도 높은 공간이 만들어지는데요. 먼저 아트월의 세라믹 타일은 베이지 패턴과 화이트 패턴 중 골라서 적용하실 수 있고요. picture rail 복도 가구 판넬, 소파 뒷벽 및 복도 시트 판넬이 함께 제공됩니다. 공간의 마법이라 불리는 조명 패키지 옵션도 더해보실 수 있는데요. 거실의 우물천장 라인 조명, 주방 우물천장 라인 조명, 그리고 거실 벽 조명을 무드에 따라 다양하게 연출해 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 벽면에는 13인치의 대형 월 패드가 설치되어 일괄 소등 및 엘리베이터 콜, 외출 시 가스 차단 등 간편한 조절이 가능해졌네요. 여름철 쾌적한 실내를 위한 천장 시스템 에어컨도 더해보실 수 있는데요. 거실과 침실 1회 혹은 전실 설치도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주방의 디테일을 살펴볼 텐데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전면의 갤러리 창호가 남다른 쾌적함을 주는 것 같습니다. 사계절 변화하는 조망을 주방에서도 누릴 수 있다니 정말 엄청난 차별화 같네요. 현재 이 견본주택에는 주방 패키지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주방 패키지 옵션 선택 시 엔지니어드 스톤 혹은 세라믹 타일로 주방 벽과 상판이 시공되며 상부장 하부 LED도 함께 제공됩니다. 또한 상부 유리 플랩장, 하부장 및 아일랜드장 하부 조명, 독립형 후드가 모두 함께 적용됩니다. 수납 공간 역시 넉넉하게 넣어드렸으니까 언제나 깔끔하고 여유로운 주방 생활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주방 장식장은 옵션으로 더해보실 수 있는데 한층 스타일리시하고 럭셔리한 느낌을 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으로 제공되는 가전으로는 하이브리드 쿡탑, 식기 세척기가 있고요. 유상 가전 옵션으로는 프리미엄 빌트인 냉장고와 오븐이 있습니다. 주방 안쪽으로는 세탁기를 배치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3단 세탁 선반이 제공되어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가장 안쪽에는 부부 공간인 침실 1이 있습니다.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로 가구 배치도 자유롭고요. 여유로움 역시 2배입니다. 안쪽으로는 드레스룸과 욕실도 연결되어 있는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안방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유상 옵션으로 수납 패키지 옵션이 있는데요. 드레스룸 화장대 분리형과 통합형 중 선택하실 수 있고요. 현재는 분리형으로 공간 분리가 확실히 된 모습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정말 여유로운 사이즈의 드레스룸이 자리하는데요. 직접 들어가 볼게요.
드레스룸이 길고 널찍하게 꾸며져 있네요. 수납 패키지 옵션 선택 시 이렇게 벽판넬 조명형 선반이 함께 적용되고요. 안쪽으로는 창호도 있어서 환기나 통풍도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보실 공간은 프라이빗 욕실인 부부 욕실입니다. 현재 욕실 패키지 옵션이 적용된 상태이고요. 간단한 샤워가 가능한 샤워 부스형으로 시공됐습니다. 흑니켈 프레임 디자인으로 굉장히 멋스럽죠? 부부 욕실에는 외부와 통화가 가능한 욕실폰이 적용됩니다. 지금까지 춘천 아테라 에듀파크의 84A를 안내해드렸습니다. 거실 패키지, 주방 패키지, 수납 패키지 등 삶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다양한 품목들이 가득한 실내였는데요. 이곳에서 아테라만의 명품 라이프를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에 소개된 발코니 확장 시 제공되는 각 실별 무상 제공 품목들은 비확장 시에는 일부 품목이 미제공되거나 변경될 수 있으니 계약 시 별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